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11장 4절부터 5절을 묵상하겠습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오늘 본문부터 히브리서 기록자는 믿음으로 살았던 믿음의 선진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창세기로부터 시작해서 선지서까지 구약 성경을 총망라하면서 그 안에 기록된 믿음의 선진들이 어떻게 의롭다 하심을 얻었으며 어떻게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를 나누었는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과 율법과 제사를 지키는 행위를 비교하면서 무엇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을 수 있는지 말해주는 것입니다. 유대교로 돌아가려고 유혹을 받는 유대 그리스도인들에게 유대교가 아니라 믿음으로 돌아와야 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선진들이 가졌던 그 믿음, 그 소망을 함께 가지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소개되고 있는 선진들 중에 행위로 의롭다함을 얻은 사람이 없으며 모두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었습니다. 가장 먼저 아벨의 믿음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벨이 믿음으로 행한 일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린 것이었습니다. 이 일로 아벨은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자라고 불리게 되었습니다. 아벨이 하나님께 한 일이 없고 오직 믿음으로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아벨이 드린 제사가 왜 믿음으로 드린 제사가 되었을까요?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벨이 드린 예물을 받으신 것입니다. 가인이 드린 예물은 받지 않으셨지만 아벨의 것은 받으셨습니다. 그렇다면 아벨이 믿음으로 드린 제사 예물은 무엇이었으며 가인이 드린 제사 예물은 무엇이었습니까? 창세기 4장 3절과 4절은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인은 땅의 소산을 제물로 드렸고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을 드렸습니다. 가인이 드린 제물은 각종 농산물을 가져와 드렸기 때문에 풍성하고 아름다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벨이 드린 제물은 양의 첫 새끼이기 때문에 그 양을 죽여 피를 흘리고 그 기름을 드렸기 때문에 끔찍하고 두려웠을 것입니다. 누구라도 죽음 앞에서는 숙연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생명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죽음이란 하나님과 어울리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두 제물 중에 아벨의 제물을 하나님께서 받으신 것입니다. 아벨은 볼품없고 끔찍한 이 제사를 믿음으로 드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제사는 이 피의 제사라는 것을 아벨이 알았기에 그가 믿음으로 그 제사를 드렸고 하나님께서 그 제물을 받으심으로 아벨이 믿음으로 드린 제사가 옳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이로 인해 아벨은 가인에게 미움을 받았습니다. 요한일서 3장 12절은 가인같이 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우의 행위가 의롭다는 것은 그 행위가 믿음에서 났기 때문입니다. 행위로는 의롭다 함을 얻을 수 없습니다. 아벨의 믿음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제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피의 제사라는 것을 알고 믿었던 것입니다. 죄를 지은 사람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피를 통해서입니다. 그러므로 아벨이 드린 양의 제물은 하나님께 합당한 제물이 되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가인은 자기의 행위가 의롭지 못하다는 것을 알고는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동생 아벨을 죽였습니다. 아벨이 죽었지만 아벨의 호소를 하나님이 들으셨습니다. 아벨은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가인은 하나님 앞을 떠나야 했습니다. 창세기 4장 16절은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본문은 새로운 믿음의 선진인 에녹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에녹이 믿음으로 한 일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진 것입니다. 창세기 5장 21절부터 24절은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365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에녹의 삶에 대한 전부입니다. 그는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지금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 드물지만 그 당시에는 더욱 드물었던 것 같습니다.
에녹의 증손자가 노아인데 그때의 상황이 매우 악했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6장 5절과 6절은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한 계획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하나님과 동행할 수 없습니다. 아모스 3장 3절은 두 사람이 뜻이 같지 않은데 어찌 동행하겠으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한 뜻을 가진 사람과 선하고 거룩한 뜻을 가진 하나님이 동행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녹이 하나님과 300년 동안 동행했다는 것은 에녹이 그의 전생애를 통해 하나님의 뜻에 믿음으로 순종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사람의 생각이 다를 때 사람은 하나님의 뜻에 굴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굴복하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자기 뜻대로 행하는 것이 죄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계획이 항상 악할 뿐이라고 말씀하신 것은 사람이 결코 하나님의 뜻에 굴복하지 않고 제 고집대로 자기 생각대로 살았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에녹과 300년 동안 동행하신 후에 그를 데려가셨습니다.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습니다. 로마서 8장 5절과 6절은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 생각, 자기 고집, 자기 육체가 원하는 것을 하며 사는 삶이 육신의 삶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것이 행복이라고 말하지만 믿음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행복이라고 말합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나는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내 생각이 다를 때 내 생각을 고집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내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